한류의 최전방에 선 K팝 가수들의 안전 문제에 빨간불이 켜졌다. 레드벨벳 웬디가 지난 이십오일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리허설 도중 추락사고를 당한 가운데 레드벨벳 웬디를 향한 팬들의 염려와 함께 무대 관리를 철저하게 하지 않은 방송사에 대한 원망이 커지고 있다. 특히 사고 직후 에스비에스의 무성의한 사과문까지 물의를 빚으며 향후 이어질 연말 가요 시상식에 대한 우려도 높아지고 있다. 레드벨벳 웬디는 지난 이십오일 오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십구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리허설 도중 무대 리프트 오작동으로 인해 이 미터 높이에서 추락했다. 사고 직후 응급실로 이송된 웬디는 얼굴 부위 부상 및 오른쪽 골반과 손목 골절 소견을 받았다. 이번 사고로 레드벨벳은 신곡 홍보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다. 특히 신곡 사이코가 음원 차트 올킬을 기록하는 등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이라 팬들의 안타까움은 더욱 커지고 있다. 웬디의 부상으로 인해 한동안 레드벨벳 완전체 무대를 보기는 어려울 전망이기 때문. 그룹의 메인 보컬인 웬디의 존재감이 큰데다 사고 당시 함께 있었던 멤버들의 충격도 적지 않은 상황이라는 전언. 특히 국내는 물론 해외 공연 일정도 계획돼 있었던 만큼 향후 계획에 팬들의 촉각이 곤두서 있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연말 가요 시상식의 안전 문제를 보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좀 더 파격적이고 독특한 무대를 선보이려는 제작진의 욕심이 한류 물결의 선봉에 선 K팝 가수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에스비에스가 발표한 미온적인 태도의 사과문은 성난 팬들에게 기름을 부었다. 에스비에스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십오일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사전 리허설 중 레드벨벳 웬디가 부상을 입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다. 이에 레드벨벳이 가요대전 생방송 무대에 오르지 못하게 돼 팬 여러분 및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라며 레드벨벳 웬디의 빠른 쾌유를 바라며 향후 에스비에스는 출연진 안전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겠다라는 짧은 글을 남겼다. 팬들은 에스비에스가 진짜 사과해야 할 대상은 시청자가 아닌 웬디며 에스비에스의 짧은 사과문에 진정성이 떨어진다며 비난하고 있다. 특히 웬디가 사고를 당한 리프트가 전날 비티에스 사전 녹화에서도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을 짚으며 향후 안전대책에 대한 입장도 전하라고 주장했다. 한편 레드벨벳은 이십칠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케이비에스 가요대 축제에 참석한다. 완전체가 아닌 일부 멤버의 컬래버레이션 무대만 진행할 예정이다. 이날 엠씨는 레드벨벳 아이린과 갓세븐 진영이 맡는다.